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어깨가 이렇게 확 움츠러드는 날씨에 우리 마음의 보일러가 되어주는, 마음을 뜨끈하게 해주는 임영웅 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끊임없이 나오는 임영웅 씨의 또 다른 미담이 소개가 됐는데요. 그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씨 미담은 바로 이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 미담을 한정수 씨, 배우시죠. 임영웅 씨의 콘서트 영상에 출연했던 반란군의 수장이기도 했고 떡 파는 청년이기도 했던 한정수 씨가 임영웅 씨의 미담을 공개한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함께 보실까요? 요분이 지금 보시는 요분이 한정수 씨죠. 콘서트 영상에서 보실 때랑 굉장히 다른 <laughs> 느낌의 외모를 <laughs> 자랑하고 계시네요. TV조선 프로그램 중에 퍼펙트 라이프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오지호 씨가 게스트로 변신해서 본인의 일상을 공개를 했는데요. 오지호 씨도 사실 깎아놓은 외모잖아요. 반전 모습을 공개해서 굉장히 눈길을 끌기도 했고 그렇게 잘 우신답니다. 남편이 아들이 귀여운 말 한마디만 해도 눈이 빨개지고 복면가왕을 보고도 울어서 갱년기를 의심했다 이러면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고 하네요. 올해부터는 연기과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오지호 씨가 이렇게 잘 우는 이유가 가면을 벗었는데 그 사람이 오랜만에 나왔거나 고생하다 나오면 너무 슬프다라고 하면서 자신이 우는 이유를 공개를 했는데 갱년기가 온 것 같으니까 현영 씨가 검사 한번 해보라고 걱정 아닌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배우 한정수 씨가 출연한 이유가 오지호 씨랑 절친이어서 스페셜 패널로 출연을 했는데 우선 오지호 씨와 친하니까 이제 찐친 케미를 선보이기도 했고 그리고 가수 임영웅 씨 미담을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아직 방송 전이어서 그 내용만 살짝 나왔는데 임영웅 씨의 콘서트 영상에 한정수 씨가 출연했었잖아요. 이제 본인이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연습에 몰두한 자신과 인사를 나누기 위해서 임영웅 씨가 말없이 10분 넘게 서서 기다린 일화를 얘기했다고 합니다. 스타병이 없는 예의 바른 모습에 감동받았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하는데요. 임영웅 씨가 겸손하고 그리고 인성이 좋다는 건 다 알려진 사실이죠. 유튜브 영상에도 보면 누구에게나 90도로 이렇게 숙여서 인사하는 게 습관이 될 정도로 겸손하고 따뜻하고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심지어는 홍대 앞에 산타로 출동했을 때도 끝나고 나니까 90도로 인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겸손하고 따뜻하고 예의 바르구나 라고 느꼈었는데 그 모습이 어디 가겠습니까? 콘서트 영상 찍는 날도 그랬다라는 거죠. 스타병이 없는 예의 바른 모습에 감동받았다는 한정수 씨 얘기를 들으니까 하, 역시는 역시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보통 저 정도 스타가 되면요, 정말 구름에 둥둥 뜬 느낌으로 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모습을 갖추고 있다는 건 그런 스타를 좋아한다는 게 참 기쁜 일이기도 하고요. 팬의 입장에서는 고마운 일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스타뉴스에서 2022년 가요계 결산 기사를 시리즈로 낼 모양입니다. 왜냐면 여기 보면 일자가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2022년 가요계 결산인데 첫 번째가 누구냐? 네, 가수 임영웅 씨가 첫 번째 주자로 거론이 됐습니다. 기자가 생각했을 때 올해 가요계 하면 떠오르는 인물 첫 번째가 임영웅 씨였던 거죠. 제목은 역대 레벨 임영웅의 2022 꽃길 활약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요 수트도 정말 잘 어울렸었는데 일본의 나고야에 있는 니혼가이시홀에서 열린 스타뉴스와 미디어보이 주최의 AAA 시상식 때 축하 공연을 했던 모습이었는데 저 때도 임영웅 씨만 흔들림 없는 성대로 멋진 모습을 보여줘서 역시 임영웅이다. 타 팬들까지 입모아 칭찬했던 바로 그 공연이었었죠. 자, 기사를 좀 보겠습니다. 이제 임영웅을 미스터트롯 우승자 출신이란 수식어만으로는 소개할 수 없다. 맞는 말이네요. 적어도 2022년 활약상만으로는 그렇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팬덤에 이제는 중요한 대목은 적인 것 같아요. 전방위적인 팝 보컬리스트로의 도약을 알렸고, 그러니까 트로트 가수라고 하는 한정된 수식어가 아니라 전 장르를 소화하는 아티스트로, 보컬리스트로 도약을 했다는 거를 가요계를 결산하면서 언론도 인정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국내 전국 투어에 이어서 미국 LA에서의 공연까지 톱스타로서의 영향력까지 어느 정도 과시한 히어로의 존재감은 분명히 역대 레벨 또는 top tier라는 수식어가 더 어울릴 것 같다. 총평입니다. 한 아티스트를 저렇게까지 기사에서 칭찬할 수 있으려면 다른 가수들이 이걸 봤을 때, 다른 가수의 팬들이 이걸 봤을 때도 그렇지 라고 수긍할 수 있을 만한 무엇인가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는 쉽게 저렇게 기사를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만큼 임영웅 씨는 언론에서도 그리고 가요계에서도 인정하는 top tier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임영웅 씨가 2022년에 정말 숨가빴습니다. 굉장히 많은 일을 해냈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유독 첫 행보가 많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첫 행보가 많았다는 건 도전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실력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 도전을 했다가 실패하면 안 하느니만 못한 경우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2020년 3월에 미스터트롯 종영을 기점으로 1년 6개월 후인 2021년 9월까지 계약을 성실하게 이행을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그야말로 날개를 단 듯이 솔로 가수로서 엄청난 행보를 보였다는 겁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사실상 올스톱됐던 공연도 자연스럽게 재개가 됐고 주 5곡을 부르면서 무려 150곡에 육박한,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어떻게 저걸 다 소화했을까? 그 커버 무대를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을 통해서 소화하느라고 준비를 할 수 없었던 이 정규 솔로 앨범 작업도 제대로 준비를 계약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2021년에 가수 임영웅 씨의 활약상도 저조한 건 아니었죠. 골든디스크 올해 트로트상 수상을 시작으로 해서 지니뮤직 어워드 올해 가수상, 그리고 2021년 AAA에서도 4관왕을 수상하는 주요 음악 시상식에서 19관왕을 달성했으니까 이것도 정말 대단한 겁니다. 진을 수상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정받았던 게 2020년이라면 2021년은 인기가 아주 많은 인기 가수로 자리매김했다라는 걸 증명해주는 수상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앞선 2020년과 2021년도 대단했지만 2022년은 제대로 꽃길을 걸었다고 표현했습니다. 2021년 말부터 틈틈이 준비 기간을 거쳐서 3월 달에 해외 촬영을 다 소화를 하고 5월 달에 첫 정규 앨범, 그러니까 커리어의 첫 번째 정규 앨범인 I am Hero, 이걸로 가수 임영웅 씨가 솔로 활동에 진정한 첫 발을 내디뎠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음악성을 집대성한 앨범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상을 완전히 뒤흔들었죠. 트로트만 국한됐던 이전의 장르에서 벗어나서 점점점 스탠다드 팝 발라드로의 방향성을 잡아가는 모습으로 새롭게 발돋움했음을 선언한 앨범이기도 했다. 스탠다드 팝 발라드, 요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적 씨한테 받았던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무지개, 손이 참 곱던 그대, 아버지, 아비앙또, 사랑역, 보금자리, 사랑의 진짜, 연애 편지, 사랑해요 그대를, 인생찬가. 이게 한 가지 장르로 묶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발라드도 있고 댄스도 있고 힙합도 있고 팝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다 소화해서 한 앨범에 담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게 어마어마한 결과였던 거죠. 한 기자분이 충격받았다고 했던 아비앙또 무대이네요. 저는 이 무대 의상, 무대 연출, 그에 앞서서 아비앙또라는 곡을 앨범에 수록한 임영웅 씨의 선택 모두 다 아주 신선하고 즐거운 충격이었습니다. 그렇게 앨범을 냈는데 성과가 나빴다면 그건 또 의미가 없는 거겠죠. 그냥 자기 만족에 그치는 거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I am Hero가 엄청난 성적을 거둡니다. 발매 첫날 선주문량 120만 장, 발매 첫날에만 92만 장을 넘기면서 역대 초동 솔로 1위, 전체 8위에 진입했습니다. 그 어렵다는 멜론 톱100 차트에도 진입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고 스포티파이 톱 200 일간 차트, 스포티파이 주요 메인 차트에도 맹위를 떨쳤습니다. 이것도 정말 진기록인데 5월 28일자 스포티파이 톱 200 일간 차트에 무려 16곡이 차트인을 합니다.
임영웅 씨 1집 앨범에 실린 곡이 12곡인데 16곡이 차트인합니다. 임영웅 씨가 발표한 모든 노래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OST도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tvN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 OST, KBS ETV 신사와 아가씨 OST의 사랑은 늘 도망가, 이런 음원 성적들도 임영웅 씨가 불렀다는 이유로 드라마 흥행에 도움이 된다. 이 뭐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바로 콘서트에 돌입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엄청나게 사랑을 받습니다. 21번의 공연을 통해서 전회전석 매진을 시켰고 앙코르 콘서트까지 많은 언론이 주목할 만큼 전회전석을 매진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건 이제 해외로 나가는 일인데요. 돌비 시어터에서 콘서트를 개최할 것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I am hero in Los Angeles, LA boy가 되어서 돌아오겠다고 했는데요. LA boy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 더 많은 무대에서 해외에 있는 팬들을 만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기사의 마지막은 역대 레벨 남자 솔로 가수로 우뚝 선 임영웅의 2023년 행보에도 역시 관심이 쏠리는 이유다. 그러니까 지금은 최고인데 내년에는 더 뭘 보여줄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대 레벨의 남자 솔로 가수로 2022년을 마무리했다면 가수 임영웅 씨가 2023년에 보여줄 행보는 과연 무엇이 될 것인가? 자작곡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또 어떤 음악 세계로 우리를 인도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